안녕하세요. 뉴스 놀이터입니다. 자, 일본에서 한때 있던 한국인이 갓난아기 시신을 버렸다고 하는데요. 한국 여성 얼굴까지 공개한 일본 언론의 소식입니다. 자, 20대 한국인 여성이 일본 도쿄 거리에 죽은 갓난아기를 버리고 한국으로 도망간 뒤 다시 일본으로 돌아갔다가 잡혔습니다. 많은 일본 언론이 경찰에 연행되는 이 여성의 얼굴과 실명을 공개했습니다. 23일 니폰 뉴스 네트워크 등 일본 언론 보도에 따르면 서모 씨 나이 25살은 지난해 2월 일본 도쿄도 신주쿠구 유흥업소 밀집지역인 가부키초의 한 주차장 쓰레기통에 남자아기 시신이 담긴 가방에 넣어 남자아기 시신이 담긴 가방을 버린 혐의로 붙잡혔습니다. 서 씨는 사건 직후 한국으로 갔다가 22일 일본에 다시 돌아왔습니다. 서 씨는 나리타 공항에서 체포됐다고 합니다. 서 씨는 경찰 조사에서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가 죽은 것 같았다. 병원에 데려가면 내가 죽였다고 의심을 받을까봐 무서웠다고 밝혔고요. 서 씨가 버린 남자아이 시신은 발견 당시 탯줄이 붙은 상태였고요. 죽은 지 일주일 정도 지나 발견된 것으로 알려졌고요. 하지만 경찰 부검 결과 아기가 죽은 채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면서 서 씨가 유기치사 혐의로 조사받을 것이라고 일본 언론은 전했고요. 상당수의 일본 신문과 방송은 용의자인 서 씨 얼굴과 실제 이름을 그대로 방송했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뉴스를 알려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